지난 22일 사랑제일교회에서 열린 전국 총동원 자유마을 대회. 전광훈 목사가 연단에 올라 극우 성향 개신교 지역 조직인 자유마을의 지역 책임자들을 불러냅니다.
번호 해봐, 번호.
곧이어 목표대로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왔으면 자리로 들어가고 아니면 여기 남으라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100불 다 된 사람 들어오고 나머지는 다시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해요. 자, 대가리를 박는다 실시. 동작 그만. 다시 일어서. 이 동작이 왜 느려 이거. 다시 대가리를 박는다 실시.
그러자 단상 앞에 나온 관계자들은 망설임 없이 바닥에 머리를 박고 뒷짐까지 지며 얼차려를 받습니다.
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해. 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대.
전광훈 씨는 얼차려를 준 관계자들에게 자세가 나쁘다거나 자세를 보면 현역인지 방위인지 알 수 있다고 소리치기도 합니다.
어떻게 망해? 그러면 내가 조건으로 언제까지 꼬라박게 하냐? 밤새도록. 왜? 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해. 니들 때문에. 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니까.
자신이 주최한 집회에 인원을 충분히 동원하지 못했다며 질책하는 모습입니다. 잠시 뒤 다시 관계자들을 일으켜 세운 전 씨는 한 명을 단상 위로 불러 이후 예정된 집회에 인원을 더 동원하라며 다짐을 받아냅니다.
전라남도 광역위원장이죠.
네.
총동원해야 돼.
알겠습니다.
이 말로 동원하란 말이야. 뭐냐? 북한 가서 살고 싶어? 이렇게 말하란 말이야.
알겠습니다.
전 씨는 이 자리에서 내가 다음 대통령 선거에 나가서 끝까지 가려고 한다거나 이번 대선에서 실패하면 여러분을 북한으로 추방할 것이라며 극우 세력의 정치적 결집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도 내 말 들었으면 탄핵도 안 됐고 계엄령도 안 해도 될 뻔했다며 내 말을 안 들어서 지금 재판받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격앙된 듯한 전 씨의 이 같은 언행에 일각에서는 자신이 이끄는 자유통일당 후보가 사퇴하고 김문수 지지 선언을 한 것과 관련해 내부 잡음을 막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